설마 한국어가 유엔 세계 공용어로 채택됐다고요? 처음 이 소식을 들었을 땐 솔직히 귀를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지금 전 세계 곳곳에서 한국어가 영어보다 더 인기 있는 외국어로 떠오르고 있다는 사실. 듀오링고 일 위부터 미국 대학생들의 한국어 등록 폭증, 심지어 중남미와 동남아 청년들까지 한국어에 열광 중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느 나라 사람들이 한국어를 가장 사랑할까요? 탑 텐 국가를 하나하나 공개합니다. 일 위는 정말 상상도 못한 나라입니다. 설마 한국어가 유엔 세계 공용어로 채택됐다고요? 라는 문장과 함께 시작된 이 영상은 글로벌 언어 지형이 바뀌는 순간을 포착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오늘 세계 공용어로 채택된 한국어, 믿기 힘든 탑 텐 국가 공개 라는 제목으로 한국어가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지, 그 중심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그리고 왜 이 작은 나라의 언어가 새로운 글로벌 키워드가 되고 있는지를 두 주인공의 눈을 통해 함께 들여다봅니다. 저는 미국에서 언어학을 전공하고 있는 에밀리입니다. 미국 동부의 한 대학교에서 제이 외국어를 선택하라는 안내장을 받았을 때 친구들은 스페인어나 프랑스로 가라는 농담처럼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마음속에 어떤 질문이 있었습니다. 왜 한국어일까? 라는 물음이요. 사실 저는 예전부터 비티에스와 K-드라마 등 한국 문화에 매료되어 있었고 그저 취미로 한국어를 배워볼까 싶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어 등록 학생 수가 폭증하고 있다는 통계를 접하게 됐고 제가 선택한 언어가 단지 취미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 대학에서 한국어 과목 수강생이 급격히 늘고 있다는 보고도 있었어요. 한편 몽골 울란바토르의 대학교에서 아이티를 공부하고 있는 바타르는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택한 이유가 조금 다릅니다. 그는 몽골에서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의 문화, 경제, 산업을 접했어요. 몽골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국어가 가장 인기 있는 제이 외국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그는 스스로 내가 배우는 언어가 특별하다는 자부심을 갖게 됐답니다. 몽골인으로서 세계적인 제국을 건설했던 역사의 후예라는 자존감이 강한 그가 이 언어를 통해 세계와 또 한국과 연결될 수 있다는 가능성에 마음이 뛰었어요. 각자의 배경과 동기는 다르지만 두 사람은 공통된 긴장을 안고 있습니다. 한국어가 단지 문화 팬덤의 산물일까? 아니면 진짜로 언어 권력 지형이 바뀌고 있는 걸까? 두 주인공 모두 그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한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에밀리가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 인천공항에서 느낀 인상은 질서였습니다. 공항버스를 타고 서울 시내로 이동하는 동안 도로 위의 차량 흐름, 지하철 환승의 매끄러움, 안내 표지판의 다국어 지원. 이 모든 것이 미국에서 느낀 언어로 인한 불편함과 대조되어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여기선 언어도 시스템의 일부구나라는 생각이 스쳤어요. 한국어가 세계 공용어로 채택되려면 이런 인프라가 기반이 되어야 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왔습니다. 반면 바타르는 서울에 먼저 와서 한국어 학원에 등록했을 때의 그 느낌을 잊지 못합니다. 학원 교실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 친구들을 보며 이제 나만 한국어 배우는 게 아니구나라고 느꼈다고 해요. 독일, 일본, 태국, 인도 등 각국 출신 학생들이 한국어 교실에서 웃고 떠드는 장면은 마치 언어의 축제 같았답니다. 한국어가 단순히 한국 사람끼리 쓰는 언어에서 세계인이 배우는 언어로 이미지가 바뀌어가고 있다는 증거 같았다고요. 이 둘이 만나게 된 것은 서울의 한 언어 교류 모임이었어요. 에밀리는 미국식 영어 억양으로 한국어 첫 문장 안녕하세요 를 외치고 있었고, 바타르는 독특한 몽골 억양으로 한국어 재밌어요 라며 이어졌습니다. 서로의 배경을 나누며 웃고 떠드는 사이 두 사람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깨닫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가 단지 케이팝이나 한국 드라마 때문만이 아니라는 것을. 언어를 배우는 그 순간부터 한국어는 그들의 삶과 직결되기 시작했습니다. 에밀리는 말했어요. 미국에서는 외국어 수업이 선택사항이었어요. 그런데 내가 이 언어를 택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왜 한국어냐고 물었죠. 이제야 답을 찾는 중이에요. 바타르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몽골에선 한국어가 제일 트렌디한 외국어예요. 그런데 트렌디라는 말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이 언어가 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기 시작했거든요. 이 순간 두 사람은 자신의 선택이 단순한 흥미에서 시작했더라도 그 뒤에 숨어있는 변화의 흐름을 직감하게 됩니다. 그 흐름은 바로 한국어가 세계 언어 지형에서 변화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어는 전 세계에서 외국어 학습자로서 큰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문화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경제 산업 교육과의 연결도 언어 확산의 주요 동력이 되고 있다는 연구도 존재합니다. 두 주인공이 한국에서의 첫날을 지나며 경험한 작은 위기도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지하철 환승 중 표지판을 읽지 못해 잠깐 길을 잃었고, 바타르는 처음 한국인 친구에게 한국어 억양이 틀렸다는 지적을 받아 쑥스러웠지요. 하지만 그 순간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언어란 완벽하게 쓰는 것이 아니라 소통하고 이해되는 순간부터 의미가 생긴다는 것.
그리고 한국어가 세계 공용어로 진입한다면 이런 소통의 순간들이 전 세계에서 반복되어야 한다는 사실도요. 서울의 차가운 가을 바람이 저녁 노을과 함께 도시 위를 감싸던 그날 밤, 에밀리와 바타르는 서울 시내 한강공원 옆 카페 앞에서 만났습니다. 에밀리는 미국 동부에서 넘어온 긴 비행의 피로가 얼굴에 남아있었고, 바타르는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온 만큼 날씨 차이와 시차를 극복하고 있었다고 했어요. 정말 여기까지 와버렸네요. 에밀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미국에서는 한국어 강의 찾아보기가 쉽지 않았고 친구들은 저를 왜 하필 한국어냐고 놀렸어요. 바타르는 담담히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몽골에서는 사실 한국어가 가장 인기 있는 외국어예요. 하지만 저에게는 더 특별한 의미였어요. 단순히 인기 있는 언어가 아니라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언어였거든요. 두 사람은 한국에 오기 전 각자 준비해온 목표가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언어학 논문 주제로 한국어 확산을 골랐고, 바타르는 한국 기업에서 인턴십 기회를 얻기 위해 한국어 실력을 쌓고자 했지요. 하지만 실제로 한국 땅을 밟고 나서 그들은 첫 번째 위기를 마주하게 됩니다. 한국어 학원 첫날, 에밀리는 문법 수업 중 교수님이 던진 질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몇 초간 멈칫했고, 바타르는 한국인의 억양과 발음이 제 생각보다 훨씬 빠르다는 것을 깨달으며 마음속 긴장을 느꼈어요. 이건 단순히 교과서 문법만 공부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구나, 에밀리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는 두 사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줬어요. 그날 수업이 끝나고 카페에서 그들은 서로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에밀리가 말했어요. 미국에서는 외국어를 배우는 목적이 주로 교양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선 언어가 사람, 문화, 기회와 직결되어 있어요. 바타르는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습니다. 맞아요. 저는 한국어를 배우면서 세계인이 배우는 언어가 되겠다는 느낌을 처음으로 가졌어요. 몽골에서 한국어를 선택했을 때는 흥미였지만 지금은 필요가 되었어요. 그 후 두 주인공은 한국어 사용 현장을 직접 체험하기 위해 서울 시내 번화가로 나갔습니다. 지하철에서, 카페에서, 길거리에서 한국어와 영어가 섞인 간판을 보는 순간 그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지하철 안내 음성이 영어, 일본어, 중국어, 그리고 한국어가 유창하게 흐르는 것을 보며 에밀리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 언어, 그냥 한국만의 언어가 아니잖아요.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어요. 바타르는 웃으며 대답했죠. 몽골의 제 친구들도 한국어를 선택했어요. 그 친구들이 말하길 한국어 배우면 한국에 가서 일하거나 한국 기업과 일할 수 있다고. 그 경험이 끝난 뒤 두 사람은 한국어가 단순히 문화의 흐름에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언어 생태계 자체의 변화의 파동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전 세계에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움직임이 통계로도 드러나고 있었어요.
예컨대 온라인 학습 플랫폼에서는 한국어가 글로벌 인기 언어로 자리 잡았고 듀오링고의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어 과정이 전 세계 학습자 수에서 육 위까지 올랐다는 발표도 있었어요. 또한 코리아 파운데이션 자료에 따르면 한국어 능력 시험 토픽 응시자 수가 과거에 비해 급격히 증가해왔고 해외 유치 한국어 강좌 수도 급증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두 사람은 이런 데이터들을 마주하며 머릿속에서 그림이 그려졌어요. 한국어가 하나의 글로벌 언어로 성장하고 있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하기 시작했고 이 변화의 흐름이 단순히 한국 문화 팬덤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자연스럽게 형성된 질문이 있었습니다. 만약 한국어가 세계 공용어의 후보 언어라면? 이 질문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그들이 체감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위기 또한 피할 수 없었어요. 에밀리는 한국에서의 인터뷰 기회를 잡고 하나의 한국 기업 본사에 초대됐어요. 면접장에 들어서며 한국어로 자기소개를 했을 때 담당자가 기다렸던 반응과 다르게 영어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는 요청을 받자 에밀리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내가 한국어를 배우러 온 것이 맞나? 라는 혼란이 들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는 영어로 다시 자기소개를 해야 했고 그것이 끝난 뒤에도 마음 한켠에 씁쓸함이 남았어요. 바타르 역시 비슷한 경험을 겪었습니다. 한국 기업 인턴십 지원 과정에서 제출한 자기소개서에 한국어 레벨이 높다고 기재했지만 실제로는 영어 인터뷰와 영어 서류 작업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한국어를 힘줘 배워왔는데 여전히 영어 중심 체제 속에 있구나. 이 위기는 두 사람을 잠시 멈추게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들의 태도가 갈렸어요. 포기할 수도 있었지만 그들은 한국어의 지금이 아니라 한국어의 미래를 본 것이었어요. 에밀리는 한국어 학원 동료들과의 스터디 모임을 만들며 자기만의 방식으로 한국어를 사용하기 시작했고 바타르는 몽골 친구들과의 연계를 통해 한국어 동아리를 만들어 활동했어요. 두 사람은 한국어를 배우는 것을 넘어서 한국어로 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또 하나의 진실을 마주했어요. 언어는 사용되는 빈도가 아니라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는 기회로서 힘을 갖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들이 체감한 변화의 장면이 찾아왔어요. 한국 기업이 해외 지사를 확대하면서 한국어 능력을 갖춘 인재를 찾기 시작했고 한국어 학습 희망자들이 모여있는 국가들에서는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정하거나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마련했어요. 두 주인공은 한국의 한 언어 행사에서 전 세계 삼십여 개국 학생들이 한국어로 자기소개를 하는 장면을 목격하며 숨이 멎을 것 같았어요. 그 광경은 마치 언어의 축제 같았고 에밀리는 이렇게 많은 나라의 사람이 한국어로 말하고 있구나 라는 기쁨과 경외를 동시에 느꼈어요. 바타르는 그 자리에서 한국어로 자신의 꿈을 선언했습니다. 나는 한국 기업과 몽골 사람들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겠다. 그 말이 끝나자 박수가 터졌고 에밀리는 흐뭇하게 미소 지었어요. 두 사람이 함께 꿈꾸던 장면이 조금씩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이제 그들은 알았습니다. 한국어가 단순히 외국어 학습 목록에 올라가는 언어가 아니라 세계인이 배우고 소통하는 언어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요. 언어학자로서의 에밀리, 실무 인재로서의 바타르는 각각 다른 궤적을 그리고 있지만 그 궤적이 한 점에서 만나는 접점이 있다는 것도 깨달았어요. 그것은 한국어로 연결된 글로벌 커뮤니티입니다. 서울도 한가운데 비가 잦은 늦가을 저녁. 에밀리와 바타르는 한강변 산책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바삐 오가는 전철 소리, 가로등 아래에 반짝이는 낙엽, 그리고 한국어 방송의 잔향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무심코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가 참 멀리 왔어요. 그런데 문득 이렇게 묻고 싶어져요. 한국어가 단지 배우는 언어에서 세계 언어가 될 수 있을까? 바타르는 잠시 멈추더니 대답했습니다. 나는 이미 그 가능성을 믿고 있어요. 하지만 믿고 있다는 것과 현실로 만드는 것은 다르죠. 두 주인공이 맞닥뜨린 첫 번째 큰 위기는 언어 권력의 틈새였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로 좋아해서 트렌드라서 정도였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언어로서의 기능, 국가 브랜딩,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무대가 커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무대에 올라서는 것이 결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에밀리는 언어학 세미나에서 발표를 준비하던 중 교수님의 질문에 직면했습니다. 한국어는 아직 사용 인구와 영향력 면에서 영어, 스페인어, 중국어와 비교해 뒤처져 있습니다. 그럼 왜 세계 언어 권력 구도 속에서 한국어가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가요? 에밀리는 당황했습니다. 통계 수치는 있었지만 확신을 갖고 답하기엔 그 수치들이 현재 아니라 가능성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타르는 한국 기업에서 인턴십 중 이런 장면을 겪었습니다. 본사는 한국어 가능자 우대라는 문구를 내걸었지만 실제 서류 심사와 인터뷰 과정에서는 영어 서류가 중심이었고 실제 회의도 영어로 진행됐습니다. 그는 내부에서 한국어 채택은 아직 장식일 뿐인가? 라는 회의감이 들었던 거죠. 이 둘은 마주 앉아 진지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에밀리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한국어를 배우는 건 문화 때문이었는데 이제 문화만으로는 부족해요. 영향력을 가진 언어가 되려면 사용 범위와 기능이 따라야 해요. 바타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한국어가 세계 언어로 거듭나려면 언어로서의 기회를 만들어야 해요. 즉, 사용자가 언어를 통해 실제로 혜택을 얻는 구조요. 이 인식이 두 번째 위기로 이어집니다. 바로 문화적 왜곡과 기대의 격차였습니다. 한국어에 대한 열풍이 커지면서 일부 학습자와 기관은 한국어를 배우면 무조건 한국에 취업할 수 있다, 케이팝 덕분에 대박 난다는 과장된 기대를 부추겼습니다. 에밀리는 한국에서 열린 한 언어 교류 행사에서 만난 친구에게 들었습니다. 한국어만 잘하면 한국 기업이나 한국에 가서 일할 수 있다고 해서 왔어요. 그러나 그 친구는 몇 달 뒤 방콕으로 돌아갔고 사정이 여의치 않다는 사실을 털어놓았어요. 에밀리는 그 말을 듣고 씁쓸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언어의 미래는 과연 현실에 기반하고 있는가? 바타르는 몽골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비슷한 고민을 나눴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면 기회가 많아진다는 말은 사실이지만 실제로 기회를 잡는 것은 환경과 조건이 맞아야 해요. 언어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건 아니었어요. 이 위기를 통해 두 사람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언어가 단순히 학습의 대상이 아니라 도구이자 플랫폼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한국어가 세계 언어가 되기 위한 조건들, 사용 인구, 학습자 수, 언어권 확대, 거래 언어로서의 가치, 이 모두 준비되어야 했습니다. 한국어 확산을 단순히 국가 이미지나 팬덤의 역동성으로만 볼 수 없다는 인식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들은 실행을 택했습니다. 에밀리는 대학 연구팀과 함께 한국어 확산이 유망한 국가를 조사하기 시작했고, 바타르는 몽골에서 한국어 학습 모임을 조직했습니다. 에밀리는 조사 중 흥미로운 발견을 했어요. 예컨대 일부 국가에서는 정부 차원에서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추진했고 학습 플랫폼 통계상 한국어 학습자가 급증하고 있었어요. 바타르는 자신의 모임에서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어만 배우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두 나라를 연결하는 언어 브리지가 되죠. 그 말이 끝나자 방청석에서 작은 박수가 터졌습니다. 그는 실감했어요. 언어가 기회가 되기 위해선 그 언어로 무엇을 할 것인가가 보여야 한다. 마침내 변화의 조짐이 가시화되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동남아, 중앙아시아, 몽골 지역 진출을 적극화하면서 한국어 가능자에게 기회를 주기 시작했고 해외 대학에서 한국어 학과 신설이나 강화가 이루어졌으며 언어 플랫폼 통계에서는 한국어 과정의 학습자가 꾸준히 상위권에 올랐어요. 이 흐름을 몸소 체감한 순간 에밀리는 한국어 학습자들로 구성된 온라인 포럼에서 이런 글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어로 발표했더니 상대가 한국어로 직접 듣고 싶다고 말했어요. 바타르는 몽골 모임에서 현지 기업 관계자와의 네트워킹 행사를 기획했고 그 현장에서 몽골 한국 통번역 스타트업이 탄생할 가능성까지 논의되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서울의 어느 강연장에서 마주쳤습니다. 강연 제목은 한국어가 열 번째 세계 공용어가 될 수 있을까? 였고 전 세계에서 온 학생, 연구자, 기업인이 모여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한국어를 공부한 이유는 단지 흥미였지만 지금은 언어학자로서 실질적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한국어는 문화의 언어를 넘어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언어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청중은 조용히 집중했어요. 이어서 바타르가 나섰습니다. 몽골에서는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이 급증했고 저는 그 변화 속에서 한국어 하나로 두 나라를 잇겠다는 꿈을 꿉니다. 한국어가 이미 기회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목소리는 떨리면서도 단단했습니다. 그 순간 회장 뒤 스크린에 떠오른 자료가 있었습니다. 학습 플랫폼에서 한국어 과정 수강자가 지난 오 년간 세 배 이상 증가했다는 그래프, 한국, 몽골, 미국 간 한국어 학습자 및 교류 프로그램이 급증했다는 도식, 한국어가 제이 외국어로 지정된 국가 수가 증가했다는 통계까지. 두 사람은 서로 눈을 맞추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야, 흐름이야. 에밀리는 속으로 느꼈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 앞에 놓인 진짜 과제는 언어의 지속 가능성이었습니다. 아무리 흐름이 상승세여도 언어가 세계 언어로 자리 잡으려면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했습니다. 한국어 교육자와 정부, 학계, 기업이 함께 움직여야 했죠. 에밀리는 미국 대학에서 돌아가면 한국어 학과의 글로벌 한국어학이라는 수업을 제안하기로 결심했고, 바타르는 몽골 내 한국어 학습자들이 졸업 후 실제로 한국 또는 한국 기업과 연계될 수 있는 언어 인프라 네트워크를 구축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다시 한강변에 섰습니다. 전철 소리, 유학생들의 한국어 연습 소리, 거리의 외국인 관광객과 한국인이 섞인 대화. 모든 것이 한국어가 세계 속으로 스며드는 장면 같았습니다. 에밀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한국어가 세계 공용어가 된다면 그것은 언어 하나의 변화가 아니라 관계의 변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변화, 세상과의 연결 방식이 바뀌는 것이겠구나. 바타르는 미소 지으며 덧붙였습니다. 맞아요. 한국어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언어로 열리는 기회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지금 그 기회를 향해 걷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약속했습니다.
이 여정을 끝까지 함께하자고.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 한국어라는 도구를 통해 세계와 연결되고자 하는 모두를 위해 두 사람은 각각의 자리에서 그렇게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서울의 겨울밤이 찾아오면서 도시는 은은한 조명과 함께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에밀리와 바타르는 마지막으로 그들이 처음 만났던 한강공원 산책길을 함께 걸었습니다. 바람은 차가웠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처음 이 길을 걸었을 때 우리는 한국어가 과연 세계 언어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해 이야기했었죠. 에밀리가 입을 열었습니다. 바타르는 고개를 돌려 반짝이는 한강 불빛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우리는 그걸 단순히 질문으로 두지 않았어요. 기회로 바꿨죠. 이제 그들은 한국어가 세계 공용어가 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 앞에서 새로운 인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질문은 더 이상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구체적인 가능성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한국어 학습자 수의 증가, 해외 대학 한국어 과목 개설, 한국 기업의 글로벌 진출과 더불어 한국어 가능자 우대 채용 등 이 모든 것이 그 가능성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그 불은 이제 단순히 한국에서만 타오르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서 천천히 퍼져가고 있었습니다. 에밀리는 말했습니다. 미국에서 저는 외국어를 배우는 목적이 단지 학문적인 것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고 느낀 건 언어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라는 거예요. 한국어를 통해 한국과 세계가, 세계와 세계가 이어지고 있어요. 바타르는 옅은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어요. 몽골에서 저는 한국어를 배우는 친구들을 보았어요. 그 친구들이 말하더군요. 한국어를 배우면 우리 삶이 달라질 것 같다고. 그리고 지금 그 변화가 천천히 일어나고 있어요. 그들 앞에는 지금까지 넘어온 위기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위기, 언어의 권력 구조 속에서 한국어가 아직 주류 언어들과 비교해 뒤처져 있을 수 있다는 현실. 두 번째 위기, 문화적 열풍에 기반한 기대가 실제 기회로 연결되지 않을 때 느낀 좌절과 회의. 하지만 그 모든 위기를 넘어서면서 두 주인공은 깨달았습니다. 언어가 세계 언어가 되려면 단순히 인기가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사용될 수 있는 언어, 기회를 만들어주는 언어, 다양한 문화와 사람을 연결하는 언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조건들이 지금 착실히 갖춰지고 있다는 사실을 경험으로 확인했습니다. 한강변에 서서 에밀리는 조용히 말했어요. 유엔 세계 공용어로 채택된 한국어? 아직 공식 등록된 단계는 아니지만 저는 앞으로 반드시 그렇게 될 거라고 믿어요. 바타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언젠가 한국어가 세계 공용어로 인정된다면 그건 한국어 그 자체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한국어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변화가 될 거예요. 그 말을 나눈 뒤 두 사람은 한국어를 배우는 이들을 위한 메시지를 나눴습니다.
에밀리는 카메라를 향해 말했어요. 지금 한국어를 배우고 계시다면요. 당신은 단지 새로운 단어와 문법을 익히는 것이 아니에요. 당신은 지금 새로운 세계와 사람들과 연결되는 문을 여는 중이에요. 언어는 단기적으로 보이는 결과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삶에 스며드는 변화예요. 바타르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한국어가 세계 언어가 되기 위해 필요한 건 혼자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쓰는 것이에요. 친구와 말하기, 현지 문화 속에서 경험하기, 이 언어로 관계를 형성하는 것, 이것이 진짜 힘이 돼요. 이제 시청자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이 지금 배우고 있는 그 언어가 단지 학습의 대상인가요? 아니면 당신 삶을 바꿀 도구이자 다리가 될 수 있는가요? 한국어가 그 역할을 하고 있다면 당신도 이 여정의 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에밀리와 바타르처럼 한국어를 통해 세계와 소통하고 그 변화의 흐름 속에 동참할 수 있어요. 끝으로 두 사람은 함께 말했다. 한국어가 세계 공용어로 자리 잡는 그날까지 우리는 배우고 쓰고 연결할 거예요. 그리고 당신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화면이 천천히 크레딧처럼 페이드 아웃되며 한국어로 대화하는 다양한 국가 출신 학생들의 모습이 스쳐 지나갑니다. 그 장면은 마치 한마디로 말할 수 없는 가능성의 파노라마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수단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문화와 문화를 연결하는 다리라는 것입니다. 한국어는 이제 국경을 넘어 세계인의 언어로 성장 중이며 이를 배우는 과정 자체가 새로운 기회와 변화를 만들어내는 여정임을 보여줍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일 초면 가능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놀라운 한국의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K-감동피플이었습니다.